아니 준수가 내가 택시 부르는데 택시를 안 부르는 거야. 왜냐면 내가 부를 때까지 절대 안 부르더라고. 내가 택시를 타고 갈 때까지 택시를 안 불렀어. 아니 아까 유튜브 뭐 제목 뭐였는데? 예나 중요한 사람이에요.
예나야.
사장해. 비 내렸어. 노지가. <laughs> 아니 근데 아 나 뭐 확인할라 했구나. 여러분 너무 더워서 <laughs> 요아정 시켰어요. 요아정 먹을 거야. 나 못 참아 이거. 아이스크림 퍼먹을 거야. <laughs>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 먹고 싶었어. 보통 맞아. 원피스 입는 거 좋아해. 여자애들이 원피스를 많이 입는 이유. 옷 코디하기 귀찮은 것도 있어. 원피스 그냥 그거 딱 하나 입으면 되잖아. 깨박 오빠! 오빠 나 없다고 수희 씨랑 바로 데이트하더라. 나 다 봤어? <laughs> 맞아, 오늘 깨수희 데이트하던데. 웬일 웬일로 협곡 데이트를 했지? 준수 머리 예쁘던데 오늘? 확실히 머리를 이게 뭔가 좀 받는 게 좀 다른가 봐. 아니 진짜 너무 더웠어요 여러분. 뭔가 좀 끈적끈적했어. 아니 신기한 게 근데 아니 여름에 커플들 어떻게 밖에 데이트하지? 내 친구 보면은 다 엄청 놀러 다녀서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. 근데 사진 찍으면 항상 손잡고 있고 붙어있고 이런 사진을 찍는데 그렇게 땀이 많이 나는데 어떻게 그 끈적끈적한 상태에서 이렇게 꾹 달라붙어서 사진을 찍냐고. 땀 진짜 그 난 좀 땀이 많은 편이거든. 근데 옛날에 이런 말도 있었었는데 뭔가 여름에 태어나면 더위를 잘 못 느낀다 이런 말도 있지 않았어? 겨울에 태어난 애들이 더위를 진짜 잘 느낀다 이런. <laughs> 옛날에 그런 얘기 들어본 거야. <laughs> 나 팔월에 태어났는데 너무 더워. 근데 준수 진짜 담배 끊었어? 아니 준수가 내가 택시 부르는데 택시를 안 부르는 거야. 그래가지고 뭐야 너 담배 피고 가려고 그랬지? 너 담배 피려고 그랬지? 내가 계속 이랬더니 아니래. 그래서 내가 아 그럼 뭐 어디 가는 약속이 있나? 이 생각을 했어. 왜냐면 내가 부를 때까지 절대 안 부르더라고. 내가 택시를 타고 갈 때까지 택시를 안 불렀어. 그래서 나는 어디 누구 만나러 가는구나 이 생각 싶었는데 담배 피우고 간 건가 봐. 인정. 담배 어떻게 끊냐? 담배 내가 콜라 끊는 거랑 같은 느낌 아니야? 절대 못 끊어 죽어도.
와, 근데 진짜 아까 길이 여러분, 와, 제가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. 그 길이 좀 어떻게 돼 있었냐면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여기서 바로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거든요. 이렇게 엄청 좁고 여기에 근데 울타리가 있었어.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었단 말이야. 바로 오른쪽으로. 여기는 좀 내리막길인데 이렇게 여기가 엄청 높은 거야. 여기 부분이. 여기가 진짜 뭔가 여기가 좀 높았어. 그래서 차가 여기서 이렇게 가니까 살짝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가 높아가지고 여기가 살짝 낀 느낌? 그래서 진짜 계속 이렇게 이렇게 계속 돌아가지고 기사님 이렇게 돌아서 겨우 어. 오, 길이 엄청 무섭.
오, 길이 어, 어,
오, 길이 엄청 무섭. 어, 좀 뭐야?
어, 이거 될라나?
어, 길이 <clears throat> 너무 이상해서.
길이 이게 그러니까
우와.
와, 와, 아니 길이 막 거의 이, 이거라.
아, 진짜 다행이다. 거의 그러니까 뭐 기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언덕이 이렇게 되는.
그러니까 이거 언덕이 이만해.
어, 맞아. 어, 이거 참.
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.
<gasps> 어쩐지 너무 덥더라. 와, 오늘 삼십이 도라고요? 와, 오늘 진짜 너무 덥더라. 어쩐지 진짜 말이 안 되게 더웠어. 언제 와? 왔다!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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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요 왔다요 아이스크림 왔다요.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. 아니, 아이스크림이 통이 물렁물렁하네. 음, 나 이거 좋아해. 이거 치즈 큐브. 이 치즈 큐브가 맛있어. 맛있다. 이거 그냥 망고랑 치즈 넣어서 치즈 치즈 좋아. 아, 너무 차가운데 여러분? 목이 너무 차가워. 아, 나 기준 진짜 많이 아이스크림 진짜 많이 퍼먹었다. 저 아이스크림 먹을 때 찔끔찔끔 먹거든요. 차가워서. 아, 제가 입 안이 좀 예민한 것 같아. 양치하고 나면 찬물 절대 못 먹고 치약도 좀 많이 매워해. 이가 시린 게 아니라 볼때기가 시려워. 볼 여기 안에 볼때기가. 양치하고 물 마시면 여기가 아려. 여기 안쪽 피부가 여기가 엄청 아려서 찬물을 절대 못 먹어요. 저 그래서 양치할 때도 찬물로 양치 못해요. 나만 그러나? 뜨거운 거 먹으면 맨날 데여서 그런가 봐. 이가 시리진 않아. 이빨이 시린 느낌이랑은 달라. 전혀.
음, 아이스크림보다 망고가 더 맛있다. 과일은 왜 이렇게 비쌀까? 어, 이거는 근데 다 녹았어. <laughs> 금방 녹네. 아니, 아까 유튜브 뭐 제목 뭐였는데? 예나 중요한 사람이에요.
예나야.
모임? 참나. 휴방하는 거 보소. 휴방 왜 하는 거야? 그치? 아, 나 배고프다. 뭐 먹지? 배고픈데? 어, 밥 먹는 거 귀찮지? 간단하게. 간단하게 라면이나 끓여 먹을까, 그냥? 귀찮은데. 인정? 그게 제일 편하지. 이제 새해 방종하고 라면이나 끓여 먹고 자야겠다.